레위기 9장 1절에서 24절까지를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58쪽 레위기 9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레위기 9장 1절에서 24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커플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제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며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커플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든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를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성경 한 장을 읽으셨습니다. 드디어 성막에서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 가지 나오죠. 소, 염소, 그리고 양이 나옵니다. 이것은 먹을 수도 있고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성경에 드리는 구별된 제물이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했잖아요. 이 일이 있기 얼마 전이에요. 시내산 위에서는 모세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을 때 시내산 아래서는 우리를 인도했던 모세는 어디로 갔는가? 우리에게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만들라고 하지 않았죠. 하나님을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아론이 뭘 만들었어요? 금으로 된 송아지를 한 마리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경배했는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소를 제물로 드리고 있어요. 아론이 경배했던 소를 지금 제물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제 깨달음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를 경배해야 되는지, 제물은 드리는 것이지 경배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드릴 때마다 아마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금송아지 사건, 그 경배 그 이후에 첫 번째 성막 예배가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께는 누구에게 말씀했습니까? 모세에게 말했고 모세는 아론에게 말했어요. 오늘 말씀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던 모세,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모세의 말을 귀 기울이고 있는 아론, 그리고 그대로 행하는 백성들의 모습. 이게 가장 아름다운 예배지요. 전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 뜻을 듣는 자는 그대로 행하는 이 모습 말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제사장 위임식이 있은 후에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을 일주일간 드리고 이 8일이 지난 후에 이렇게 말씀대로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첫 예배가 된 것이죠.
이날 드린 희생제물은 총 7마리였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 드린 종류는 소와 그리고 염소와 그리고 양이었죠. 근데 제사장을 위해서 속죄제로 소 한 마리 드리고 번제로 숫양 한 마리 드리고 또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 드리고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와 어린 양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목제물로 드릴 숫소와 숫양 한 마리, 그리고 곡식제물, 소제로 드린 곡식제물도 이렇게 준비하도록 했죠. 이렇게 7마리가 희생되었는데 속건제가 안 보이네요. 속건제는 사실 좀 개인적인 죄에 대한 씻음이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데 대표격인 제사장들과 거기에 함께 참여하는 백성들을 위한 공동체의 제사 예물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속건제 제물은 제외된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준비된 것으로 먼저 제사장들을 위해서 제물을 드렸고 그 다음에 백성들을 위해서 제물을 드렸는데 이 말씀이 오늘 읽은 2절에서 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순서를 다시 한번 나열해 보면 속죄제가 제일 먼저 드렸고요. 그 다음에 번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화목제를 드리고요. 맨 마지막에 소제를 드리게 됩니다. 가장 먼저 드린 속죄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도의 순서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 먼저는 회개의 기도를 드리죠. 회개를 기도를 드리면서 죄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뭐예요? 회개했으니까 돌이키게 되죠. 돌이킨다는 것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그것은 곧 번제를 의미합니다. 내 자신의 헌신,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것, 그게 이제 지금의 번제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는 화목제물이었는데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면 사람과도 화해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이웃과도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 의미의 상징에 화목제를 드리고요. 이것은 어쩌면 기도의 적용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기도가 소통한다, 화목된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기도는 없잖아요. 나홀로 기도하는 기도는 기독교에서는 없어요. 하나님과의 호흡이잖아요. 하나님과의 대화잖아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것은 나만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이니 기도의 열매는 순종일 수밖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된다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과 화목한 상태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과의 나의 소통의 능력과 은혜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폭을 이렇게 넓혀줍니다. 그렇죠. 내가 은혜가 되면 웬만한 사람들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게 될 때 이 은혜는 나를 이롭게 하기도 하고 또 다른 누군가를 또 이롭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받은 것은 하나님께 은혜이니 감사제물로 마지막에 소제를 드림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과 비슷해요. 근데 아까 한 가지 한번 생각해 봤죠. 모세가 시내산에서 그렇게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너무나 엉뚱하게도 시내산 아래에서는, 그러니까 시내산 위에서는 모세가 순종하고 있을 때 시내산 아래에서는 불순종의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때 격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제물을 드리기 시작을 하면서 교훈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해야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하나님보다 다른 무엇을, 누구를 더 사랑한다면 하나님 마음은 어떨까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을 지금은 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경배한 적은 없지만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열심을 낸다면 그 우상 숭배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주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렇다면 그 최고의 사랑은 무엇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사랑이 대체 뭘까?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말씀해 주셨죠. 이거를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굉장히 사랑하고 있어요. 모세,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순종이 있었고요. 백성들 그대로 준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씀이 어제 말씀에 나오는데 어제 8장 그 맨 마지막 절을 보면 이래요. 그리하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그대로 따랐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복된 말인지 몰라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그대로 준행했다. 그러니까 이게 복되다고 하는 것은 준행의 은혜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해요. 불순종했던 그 공동체가 순종으로 돌아선 이 모습, 이게 바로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회복이죠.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중에 하나님은 이들에게 임재의 표시로 한 증거를 보여주는데 오늘 말씀 23절과 24절을 보시죠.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누구에게요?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무엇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를 지르며 엎드렸더라. 불이 이들에게 임한 거예요. 그리고 드렸던 제물을 이렇게 태웠던 것이죠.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흠향하셨다, 받으셨다. 안 그러면 그 불이 이 제물을 드린 사람을 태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엄중한 것이죠. 제물이 타느냐, 제물이 드린 사람이 타느냐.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 한 가지가요, 이것을 회막이라고 하는 곳에 드렸다고 했잖아요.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성막인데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곳에 거하지 않으세요. 거할 수도 없어요. 하늘인들 하나님이 사는 집에 지붕이 될 수 있을까요? 그 넓은 땅인들 하나님의 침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성막은 오늘 말씀에 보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만나 주시겠다고 했던 약속의 장소입니다. 만남의 장소인 것이죠. 그곳에서 하나님께 임재하셨다는 거예요. 이유는 불순종했던 이들이 지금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것들을 준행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죠. 나 자신을 드리는 순종이 없는 곳에 하나님은 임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미 예배가 아니에요. 진정한 예배는 이렇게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나게 돼요. 예배의 문을 순종으로 열고 예배의 문은 순종으로 닫는다는 거죠. 순종을 결단하고 나가서 다시 그 순종을 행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강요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싶은 믿음의 사람들의 열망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아니까 나를 굴복시켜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그리고 내 스스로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또 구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우리가 드릴 가장 귀한 제물입니다. 순종은 우리가 하나님께 바칠 아름다운 찬양이고요. 그리고 순종은 누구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가장 쉽고도 가장 좋은 제물이에요. 이걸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부자도 드릴 수 있고 가난한 자도 드릴 수 있고 건강한 자도 드릴 수 있고 병약한 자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순종은 어느 특별한 사람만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드릴 수 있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이니까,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만 싶다면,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이건 누구라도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정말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다면 말입니다. 그러면 힘을 빼고 귀를 기울여 겸손하게 듣고 말씀대로 그대로 따라 해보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다면. 그래서 한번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정말 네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니? 그럼요. 그럼 멈춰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정말 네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니? 네. 그럼 나를 믿어봐 라고 말씀하시기도 해요. 정말 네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니? 네. 그럼 내 말대로 한번 해봐. 어때요? 우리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나 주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마음에 좋은 마음이 들고 헌신하게 될 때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어쩐 일인지 내 마음에 분이 나요. 이상하게 마음이 괴로워요. 그럴 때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여 말씀하소서, 제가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이렇게 순종의 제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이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제물들을 열거하다 보면 복잡하기도 하고 어떻게 드려야 되기도 하고 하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제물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준행하고 있는 그 백성을 기뻐하시네요. 우리가 그와 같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주시고 병약한 자나 건강한 자나 마음이 즐거운 자나 괴로운 자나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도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고 우리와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